수도권과 비수도권의 문화 격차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올 초 문화 격차 해소를 위해 국립예술단체들의 지방 이전을 추진하면서 국립오페라단의 대구 이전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새로 출범한 정부의 문화정책 기조가 변수입니다. 보도에 김용우 기자입니다.
올해 삼월 문화체육관광부는 문화한국 이천삼십오를 내놓으며 지역문화 균형 발전을 위해 국립예술단체들의 지역 이전과 협력 모델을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서울예술단의 광주 이전 계획을 밝힌 데 이어 국립예술단체 이전을 단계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난달엔 국립예술단체 유치 의향이 있는 지자체를 대상으로 현지 수요조사도 진행했습니다. 국내 유일의 오페라 제작 극장인 오페라 하우스를 보유한 대구시와 지역문화계는 차별화된 공연 인프라를 내세워 국립오페라단 유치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음악 창의 도시로서의 위상과 전국 최고 수준의 오페라 공연 실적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구는 참 문화적 예술적 특성이 강한 도시인데요. 국립오페라단이 대구로 유치가 됐었을 때 순수 예술의 전반적인 르네상스 부흥기를 맞이할 수 있는.
한때 정부에서 국립오페라단의 대구 이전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는 관측도 나돌았지만 새로 출범한 정부의 문화정책 기조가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여기에 삼천억 원을 들여 이천이십칠 년 개관을 목표로 오페라 하우스를 건립 중인 부산시가 국립오페라단 유치에 나서면서 치열한 물밑 경쟁이 예상됩니다. 대구시는 새로 짜여질 문화체육관광부 관계 인사들을 대상으로 국립오페라단 유치의 당위성을 적극 알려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지역 간 문화 격차를 해소하는 일도 새 정부의 과제로 제시된 가운데 국립예술단체 지방 이전이 본궤도에 오르기에는 다소 시일이 걸릴 전망입니다. TBC 김용우입니다.